오늘의 운세. 8월 16일 돼지띠. 대인관계에서의 매력이 강조되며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할 것입니다. 이 기회를 활용하여 새로운 인맥을 쌓거나 기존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. 재물운 또한 긍정적입니다. 오늘은 비전통적인 투자나 창업 기회에 관심을 가질 만한 시점입니다. 하지만 리스크 관리에 유의해야 하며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협력이나 조언을 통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. 사랑운에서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중요합니다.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소통을 통해 갈등을 해소하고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. 싱글인 경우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건강운은 양호하나 과도한 스트레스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적절한 휴식과 자기관리를 통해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오늘 하루를 잘 활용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. 행운의 숫자는 2, 5, 8로 이 숫자들을 활용한 활동이나 결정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를 들어 복권을 구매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 숫자들을 고려해 보세요. 방향은 동쪽이 좋습니다. 오늘은 동쪽 방향으로의 이동이나 활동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으니 가능하다면 이 방향으로 나가보는 것을 추천합니다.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과 분홍색입니다. 이 색깔을 입거나 주변에 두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연두색의 액세서리나 분홍색의 옷을 착용해 보세요. 주의할 점은 지나치게 자신감이 넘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. 오늘은 자신감이 높아질 수 있지만 이로 인해 무리한 결정을 내리거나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주변의 의견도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좋습니다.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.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